여러분, 혹시 거울을 보면서 마음이 괜히 무거워질 때가 있나요? 남들과 비교하다가 나의 외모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말이에요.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누구보다도 외모에 대한 평가를 많이 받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기준으로 못생겼다고 놀림을 자주 받았죠. 그런데도 그는 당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아름다움은 얼굴이 아니라 영혼에서 비롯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외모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영혼의 덕은 삶 전체를 빛나게 한다. 생각해보면 젊을 때는 외모로 주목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르면 결국 내면의 깊이가 사람을 오래도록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외모에 대한 자존감이 낮아질 때 우리는 자꾸 비교라는 함정에 빠집니다. SNS에서 빛나는 사람들, 드라마 속 완벽한 주인공, 이런 이미지와 나를 나란히 두면 당연히 부족해 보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비교는 진리에 이르는 길이 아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찾는 데 방해가 된다. 내가 가진 외모는 나만의 고유한 개성입니다. 누군가가 가진 매끈한 라인이 아름답듯 또 다른 누군가의 주근깨, 웃을 때 찌그러지는 모습, 이런 것 역시 소중한 매력입니다. 아름다움은 다양성 속에서 빛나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결국 타인의 눈에도 반영됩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알라는 말을 남겼는데 그 의미는 나의 단점만을 들여다보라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외모 또한 그 일부일 뿐 나의 전부가 아니에요. 혹시 지금 외모 때문에 위축되어 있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외모로만 기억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따뜻함과 성실함, 나눔으로 기억되는 사람일까요? 답은 분명할 거예요. 외모는 시간이 지나면 변하지만 내면의 아름다움은 쌓이고 깊어집니다. 그러니 거울을 볼 때마다 부족함보다는 가능성을, 단점보다는 개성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진짜 자존감을 키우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